네, 안녕하세요. 조국혁신당의 남다른 연결고리 남지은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태어나서 세 살 때 부모님과 폴란드로 가게 되면서 세계 한인으로서의 그리고 정체성과 역할 모색은 학창 시절의 큰 숙제였습니다. 결국 저의 선택은 졸업 후 한국행을 결정하였습니다. 한국에서 정체성과 관련하여 심리학과 국제협력을 공부하면서 우리나라의 경우 외교의 중요성을 더욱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문화유산 회복재단의 연구원으로서 그리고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연구 모임인 국회 문화유산 회복포럼의 책임연구 소임을 맡아 문화유산의 회복과 가치 확산을 위한 법률과 정책에 관한 세미나, 국제학술 토론회 등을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수십 차례 해외 방문 조사와 환수 협상을 하여 삼십 점 이상을 환수하는 성과를 내세웠고 해외 지부 설립과 문화유산 실태 조사를 하였습니다. 복잡한 협상과 다양한 경험을 통해 결국 환수는 정치와 외교의 역할이 크다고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경험을 통해서 저는 전 세계 한국인을 연결을 하고 한국을 세계와 연결하는 것이 제 꿈이자 목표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전 윤석열 정부가 들어선 이후 심각한 민주주의 후퇴와 역사의 퇴행을 지켜보면서 많은 고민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청년으로서 최근에 저 또한 겪었었던 전세 사기 피해 사건과 같이 청년들의 자립 의지를 꺾는 중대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정부의 해결 의지는 너무나도 부족하다고 느꼈습니다. 이런 저의 꿈과 경험이 정치 참여에 도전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조국 혁신당의 창당 소식과 검찰 독재 조기 종식과 제칠 공화국 건설이라는 그런 미래를 듣고 그리고 구글 전문가 이혜민 선생님이 인재 영입으로 동참하는 그런 소식도 보면서 저도 같이 하고 싶다는 마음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십 대 청년으로, 여성으로, 동포로서 조국 혁신당의 남다른 연결고리가 될 것입니다. 청년들의 정치 혐오가 구조화되는 속에서 이를 해소하고 신뢰를 회복하는 데 누구보다 앞장설 것입니다. 제칠 공화국 건설을 위하여 그리고 더 큰 대한민국을 건설하는 데 칠백오십만 재외동포의 역량을 결집하는 데 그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남다른 열정과 비전으로 조국 혁신당의 남다른 연결고리로 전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